오늘 제가 읽을 책은 어른들만 사는 나라라는 책입니다. 그리고 쪽수는 백구십칠 쪽입니다. 저는 이 책을 일 분 육 초 만에 다 읽었습니다. 그리고 이 책의 내용은 <clears throat> 슬구랑 먹구가 그 시골에서 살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슬구와 먹구는 어느 날 마구간에, 마구간에 들어갔는데 말은 있지 않고 어느 벼만 벽에 매달려 있었습니다. 그래서 슬구랑 먹구는 벼를 이렇게, 음, 집어서 이게 변지 살펴보았는데 벼가 빨간색이었습니다. 그래서, 그러자 <clears throat> 슬구와 먹구는 놀라고 이걸 던져버렸습니다. 그런데 그 사이에서 이상한 거미 같은 게 나오기 시작했습니다. 그런데 그 거미는 그 눈이, 눈이 이렇게 초록색이고 다리가 엄청 많았습니다. 그리고 한 백 마리 정도 나오더니 그 슬구와 먹구를 이렇게 덮쳤습니다. 그러자 슬구와 먹구는 땅으로 곤두박질치고 그 거미들은 마구간의 문을 닫고 이렇게 빙빙 돌기 시작했습니다. 그러자 슬구와 먹구는 이렇게, 이렇게 그 어지러워서 잠, 어지러워서 쓰러졌습니다. 그래서 한 두 시간이 지나자 일어나 보니까 그 이상한 어른들이 농사를 짓고 있었습니다. 그리고 주변을 살피니까 슬구랑 먹구가 사는 그런 시골인 것 같았습니다. 그런데 이 그 농사를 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벼를 캐고 있었는데 그 벼색이 빨간색이었습니다. 그러자 슬구와 먹구는 기겁하고 또 달려가 그 이, 저 보이, 앞에 보이는 마을로 달려갔습니다. 그런데 그 마을에는 이상한 할아버지가 서 계셨습니다. 그 할아버지는 그 이상한 낫을 들고 이렇게 땅을 이렇게 치고 있었습니다. 그러자 슬구와 먹구는 그 할아버지한테 물어, 여기 왜 계-, 서 계시냐고 물어봤는데 그 할아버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. 그러자 슬, 슬구와 먹구는 계속 말을 걸었지만 할아버지가 대답을 하지 않자 슬구와 먹구는 그냥 무시하고 그냥 가버렸습니다. 그리고 <clears throat> 주변 마을을 살펴보자 이상한 점이 많았습니다. 그 다 <clears throat> 죄다 벽 색이 빨간색이고 그 커, 창문을 열지도 않, 창문은 열었는데 커튼을 치고 있었습니다. 그리고 한 집은 문을 다 닫고 <clears throat> 문이 검은색이었습니다. 그리고 슬구와 먹구는 그 곳, 그 문을 열고 들어가 보니까 그, 그 문을 들어가 보니까 거미들이 또 움직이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그 거미들은 그 계속 그 바닥에 있는 것을 갉아먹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그것은 빨간 벼였고 하나씩 집어서 먹고 있었습니다. 그래서 슬구와 먹구는 거기에 있던 토마토 소스를 이렇게 뿌렸습니다. 그러자 거미들은 그 토마토 소스에 묻혀서 그 움직이지 못했습니다. 그리고 슬구와 먹구는 그것을 기, 그 밥, 밥 푸는 그걸 주걱으로 그 거미들을 푼 다음에 밥솥에 넣습니다.
주걱.
그리고 그 버튼을 누르고 그 이제 밥을 시작한다, 시작한다면서 그, 그 밥하는 기, 전기밥솥에, 전기밥솥이 말했습니다.
전기밥솥.
그러자 슬구와 먹구는 그 다시 집 문을 열고 다른 곳으로 갔습니다. 그런데 어, <clears throat> 거기에는 어린이가 없고 어른들만 있었습니다. 그리고 어떤 어른은 그 다 벗고 이렇게 그 이 바, 바지 아랫부분만 풀잎으로 가리고 있었습니다. 그리고 그 이 엄마들, 그 여자들도 있었는데 남자들이 훨씬 더 많았고 여자들은 별로 없었습니다. 그리고 이 슬구와 먹구는 이상한 나라에 와서 정말 그 집으로 돌아가고 싶었습니다. 그런데 집으로 돌아갈 방법을 찾으려고 했는데 그때 먹구가 그 난 빨리 집에 돌아가고 싶어 라고 했는데 슬구는 방법을 찾고 있잖아 라고 소리쳤습니다. 그런데 어디서 바람이 세게 불어왔습니다. 그 바람 때문에 슬구랑 먹구는 날아갔습니다. 그런데 슬구와 먹구가 일어나 보니 그곳은 그 벽이 엄청 많은 공간이 있었습니다. 그리고 거기에는 거미들이 수천만 명이 이렇게 징, 수천 마리가 이렇게 벽에도 기어다니고 바닥에도 그 이렇게 걸어 다닐 틈도 없이 있었습니다.
수천 마리.
그래서 슬구와 먹구는 너무 징그러워서 소리를 쳤습니다. 그런데 거미들이 조금씩 사라지면서 그 한, 그 벽의 한 공간으로 모였습니다. 그러자 그 물체가 보였는데, 음, 그 안은 보이지 않고 그림자만 이렇게 점점 커지고 있었습니다. 그리고 그 그림자가 나중에 엄청 커져서 거미 형체로 있었습니다. 그래서 그 형, 그 거미는 지금까지 보았던 거미들이 다 합체한 것이었습니다. 그리고 그 거미들은 어른, 거기에 있는 어른들을 하나씩 먹어치우기 시작했습니다. 그런데 슬구와 먹구는 그 주변에 있는 나무 막대기로 거미한테 던졌습니다. 그런데 거미는 그것, 그것을 그냥 잡고 던졌습니다. 그러자 슬구와 먹구가 그, 그 도망치려고 하는데 거미가 그 이 머리에서 나오는 줄로 그, 묵, 그 슬구와 먹구를 묶었습니다. 그런데 슬구와 먹구는 너무 그 자기 몸을 감는 느낌이 싫어서 이렇게 빼려고 했지만 빠지지 않았습니다. 그런데 그 슬구와 먹구는 좋은 생각이 났습니다. 그래서 슬구와 먹구는 윗도리를 벗고 이렇게 땅으로 떨어졌습니다. 그런데 그 거미는 그 입을 쫙 벌리더니 슬구와 먹구를 먹으려고 했습니다. 그런데 어떤 엄청 뚱뚱한 아줌마가 오더니 그 주먹으로 거미를 이렇게 때렸습니다. 그러자 거미는 뒤로 자빠졌습니다. 그리고 그, 그 뚱뚱한 아줌마는 거미한테 내가 너를 어떻게 키웠는데 라고 말했습니다. 그러자 거미는 말은 안 했지만 그 갑자기 공손, 공손해지는, 공손해지는 것처럼 보였습니다. 그리고 거미는 그 공간 한 구석에 이렇게 그 거미줄, 거미줄을 치고 거기서 그 자기 몸을 감추고 있었습니다. 그러자 그 아줌마는 음, 그 거미한테 물렸던, 아니, 거미한테, 거미한테 잡아먹혔던 사람들을 빼내려고 그 거미줄을 이렇게 뜯어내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그 거미는 그 뚱뚱한 아줌마한테도 거미줄을 싸서 아예 발이 묶였습니다. 그리고 아줌마는 뒤로 넘어졌습니다. 그리고 슬구와 먹구는 그것을 멍하게 쳐다보고 있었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리고 그, 그 땅에, 땅에서 무슨 용암이 솟구쳤습니다. 그러자 거기는 순식간에 불바다가, 불바다가 됐습니다. 그런데 슬구와 먹구는 그 <clears throat> 아까 던졌던 나무 막대기로 벽을 박아서 그 벽에서 붙어 있었습니다. 그리고 거의 그 먹구가 너무 무거워서 그 나뭇가지가 부서지려고 했습니다. 그러자 슬구는 그 먹구, 먹구를 손을 잡아서 그 힘차게 던졌습니다. 그러자 먹구는 그 공간 천장에 달라붙었습니다. 그리고 왜 거, 그 천장에 왜 달라붙었냐면 거기는 거미줄밖에 없었습니다. 그리고 슬구도 그 나무 막대기가 부서지려고 할 때 그 이렇게 점프를 하려고 했는데 점프를 하려고 하다가 나무 막대기가 부서져 그 용암으로 떨어져, 떨어지려고 하는 순간 뚱보 아줌마가 그 슈퍼맨처럼 그 옆에서 이렇게 하고 그 슬구를 받아 천장으로 올라갔습니다. 그러자 <clears throat> 그 거미줄은 그 아줌마와 먹구가, 먹구랑 슬구가 동시에 붙어 있어서 무거, 무게가 너무 무거워서 떠, 또 떨어지려고 했습니다. 그러자 거미가 그 끝에 붙어 있었는데 갑자기 거미줄을 뿜으면서 그 사람들을 뱉어내기 시작했습니다. 그리고 그 사람들은 용암으로 계속 빠지고 있었, 있었습니다. 그리고 슬구와 먹구는 아줌마에게 이게 무슨 일이라고 물었는데 아줌마는 제, 쟤는 내가 키웠던 거미라고 했습니다. 처음에는 타란툴라인 줄 알고 그 병 안에, 병, 큰 병 안에다 두고 키웠다고 했는데 쟤가 점점 번식하더니 그 변식하더니 엄청 많아지고 자기 집을 다 갉아먹고 아줌마를 자기를 내쫓았다고 했습니다. 그러자 슬구와 먹구는 온몸에 닭살이 돋았습니다. 그리고 <clears throat> 그 거미들은 입에서 빨간 별을 쏟고 그 별로 그 이, 그 별을 만지면 이 세상으로 옮겨진다고 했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리고 그 아줌마는 거미를 물리칠 방법을 생각해보자라고 슬구와 먹구에게 묻자 슬구와 먹구는 자기는 빨리 그 내 세계, 자, 자기 세계로 도망칠 거라고 했습니다. 그러자 아줌마는 거기 발 방, 방법은 그 거미를 죽여야만 그 니네 세계로 갈 수 있다고 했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러자 그 엄청난 빛을 뿜더니 벽이 갈라지기 시작했습니다. 그러자 용암이 이렇게 그 터져서 화산폭발처럼 그 한, 그, 그 천장에서 용암이 솟구치기 시작했습니다. 그러자 그 세계는, 그 마을은 이렇게 용암에게 다 녹고 있었습니다. 그러자 슬구와 먹구는 이때다 싶어서 용암을, 용암을 타고 갈 방법을 생각하고 그 밑에 있던 나무 판자를 이렇게, 음, 그 발에 대고 앉아서 배처럼 타기 시작했습니다. 그리고 슬구와 아줌마와 나머지 다른 어른들도 그렇게 따라했습니다. 그러자 그 용암은 계속 흐르고 있었습니다. 그리고 <clears throat> 거의 낭떠러지가 있을 때 슬구와 먹구와 아줌마와 사람들은 그곳으로 떨어졌습니다. 그리고 또 그 슬, 슬구와 먹구가 <clears throat> 슬구와 먹구가 나무 판자가 점점 녹자 또 옆에 있는 바닥으로 뛰어내렸습니다. 그런데 그 바닥도 점점 녹고 있었는데 그 바닥이 갈라지면서 또 거기로 떨어졌습니다. 그리고 친구 <clears throat> 그 슬구는 그 왼쪽으로 가고 음, 그 먹구는 또 오른쪽으로 이렇게 떨어졌습니다. 그리고 아줌마는 계속 가고, 가고 나의 희생을 잊지 말라면서 그 잘난 척을 했습니다. 그러자 슬구와 먹구는 그 아줌마에게 잊지 않을게요라고 하고 그거, 그걸 바로 잊어버렸습니다. 그리고 음, 그리고 슬구와 먹구는 그 다, 그 다음 마을 집에 들어가서 자기 몸을 숨겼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리고 거미는 자기가, 자기가 뿜는 용암에 녹아서 죽었습니다. 그러자 슬구와 먹구는 그 모습을, 창문으로 그 모습을 보고, 음, 그 모습을 보고 아주 통쾌하면서 우린 이제 집에 돌아갈 거야 하고 웃음을 지었습니다. 그런데 바뀌는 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리고 그 슬구와 먹구는 그 넘, 그 아줌마, 아줌마가 원래 그 이 검, 거미를 죽이면 자기 세계로 돌아갈 수 있다고 했는데 왜 아, 아직 안 돌아가지라고 생각했습니다. 그리고 그 거미는 이렇게 그 녹아서 터졌는데 그 거미 한 명이 그 한 마리가 <laughs> 기어, 기어 올라오고 있었습니다.
한 마리가.
그리고 슬구와 먹구를 보고 다시 몸집이 커지기 시작했습니다. 그리고 슬구와 먹구는 자기, 자기들이 못 돌아간 이유가 저 한 마리 때문에 그, 그 집에 못 들어가는구나라고 생각했, 그 먹구에게 말했습니다. 그러자 먹구는 자기는 음식을 좀 먹어야겠다면서 거기에 있던 고, 고기와 빵과 채소를 조금씩 먹기 시작했습니다. 근데 처음엔 먹구가 조금만 먹을게 라고 하고 거기에 <clears throat> 그 그냥 세 시간 동안 거기 앉아서 먹기 시작했습니다. 그러자 먹구의 배는 이만큼 나왔는데 그 슬구가 <clears throat> 슬구는 그 배가 완전 홀쭉했습니다. 그리고 슬구는 먹구 보고 욕심, 욕심쟁이라고 하고 음, 돼지라고 놀렸습니다. 그러자 먹구는 화를 내면서 그, 그 눈에서 불이 나올 듯이 엄청난 눈빛으로 슬구를 째려보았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러자 그 옆에서 검, 갑자기 거미가 툭 튀어나왔습니다. 그리고 그 거미는 그 집을 다 용암으로 없애버리고 슬구와 먹구도 용암에 그 녹을, 녹을, <clears throat> 그 슬구와 먹구의 발까지 용암이 왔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러자 슬구와 먹구는 도망칠 출구를 생각하고 그 옆에 있던 창문으로 뛰어내렸습니다. 그런데 뛰어내렸는데 그 바닥으로 이렇게 떨어졌습니다. 그런데 그 먹구의 뱃살 때문에 이렇게, 이렇게 그 트램폴린처럼 이렇게 뛰어 올랐습니다. 그리고 슬구는 그 먹구의 손을 잡고 같이 이렇게 올라왔습니다. 그리고 집 지붕으로 올라왔는데 또 지붕이 용암 때문에 파괴되려고 하자 이번에는 진짜 방법이 없, 없겠구나라고 슬구와 먹구는 생각했습니다.
그러자 거미가 갑자기 거미줄을 쏘고 그 지붕에 가둬버렸습니다. 그러자 꼼짝없이 그 집 밑에 용암으로 이렇게 떨어졌습니다. 그런데 <clears throat> 슬구와 먹구는 그 근처에 그 아까 나의 희생을 잊지 말라는 그 뚱뚱한 아줌마한테 도와달라고 소리쳤습니다. 그런데 그 아줌마는 갑자기 집에, 집에서 그 소파를 가져오기 시작했습니다. 그런데 그 아줌마는 엄청 그 이 테이블만한 소파를 계속 들어 올리더니 한 이십 개 정도를 한 번에 들었습니다. 그리고 그것을 그 밑으로 던지고 슬구와 먹구는 그곳으로 떨어졌습니다. 그리고 그 용암이 이렇게 흘러내리고 있었는데 막 소파가 막 움직이고 막 그, 그 영화관 포디엑스처럼 이렇게 음. 움직였습니다. 그래서 먹구는 진짜 영화를 보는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. 그러자 그 이렇게 떠내려갔는데 또 이상한 마을이 눈앞에 있었습니다. 그런데 그 나라는 그, 그 나라는 어른들만 있고 아이들은 한 명도 없고 거기는 남자는 아예 없고 여자만 있는 나라였습니다. 그런데 여자들은 이상한 행동을 하고 그 원시시대에 돌아간 것 같이 막 몸을 이렇게 돌리고 그 막 목이 돌아갔습니다. 그러자 슬구랑 먹구는 그것이 무서워서 귀신이라고 했습니다. 그러자 그, 그 어른들은 어서 이곳은 처음이지? 라고 물었, 물었습니다. 그런데 슬구와 먹구는 여기가 어디예요? 라고 물었는데 그 어떤 한 아, 아줌마는 여기는 어른들만 사는 나라야 하고 슬구와 먹구에게 외쳤습니다. 그런데 옆에 나무가 있었는데 슬구와 먹구는 그것을 짚었습니다. 그런데 그 나무는 말을 하기 시작했습니다. 그래서 중얼중얼 대는데 이렇게 먹구는 걱정 마, 내가 해결해 줄게 하면서 이렇게 나무를 이렇게 잡았는데 그 나무가 말을 해서 입이 벌어지니까 그 입으로 손이 들어갔습니다. 그래서 먹구는 깜짝 놀라고 손을 빼려고 했는데 그 나무가 이렇게 씹었습니다. 그러자 그 손은 이렇게 그 상처가 나기 시작했습니다. 그런데 먹구는 이렇게 손을 빼자 그 나무는 이빨이 한 개 빠졌습니다. 그리고 그 이빨이 하나 빠지자 그 이빨은 먹구의 그 이, 이 위치 팔에 꽂혔습니다. 그러자 먹구는 이렇게 빼내려고 노력했지만 절대 빼지지 않았습니다. 그런데 그 깊숙이 박힌 게 아니라 거의 그 일, 일 센티미터 이렇게 박힌 건데 그 빼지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먹구는 이렇게 땅, 이런, 그, 이런 데다 이렇게 툭툭 이렇게 했는데 그 월, 원래는 그 먹구가 경험이 있어서 이렇게 원래 이렇게 하면 이렇게 툭 빠지는데 이거는 절대 그 이렇게 치면 이렇게 위로 올라갔습니다. 그러자 그 먹구는 울면서 엄마 보고 싶다고 했습니다. 그런데 그, 그 어떤 아까 그 큰 거미 한 마, 한 마리가 그 뒤를 걸어오고 있었습니다. 그리고 슬구와 먹구는 으스스한 느낌으로 그것을 맞췄습니다. 그리고 슬구와 먹구는 <clears throat> 뒤를 돌아보자 음, 그 거, 거미가 있어서 깜짝 놀라고 이렇게 집으로 돌아가고 싶었는데 그 못 돌아가자 슬구도 같이 울기 시작했습니다. 그러자 그 눈물이 엄청 엄청 많이 흘려서 거의 아까 그 용암처럼 눈물 바다가 되었습니다. 그런데 거미도 질 수 없다는 듯이 그 자기 입에서 용암을 이렇게 내뿜었습니다. 그리고 그 바다와 얼음이 아니 바다와 그 용암이 이렇게 싸우듯이 이렇게 그 섞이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이렇게 무, 물과 용암이 만나는 순간 그 용암은 갑자기 검은색 돌이 되면서 그 점점 용암은 굳어갔습니다. 그리고 <clears throat> 거미의 발도 그 용암에 묻고 거기에 물도 이렇게 물도 이렇게 묻어서 그 거미의 발은 거기에 딱 끼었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러자 거미는 그 안 되라는 안 되라는 말을 했습니다. 그런데 슬구와 먹구는 거미에게 말을 할 수 있었냐고 물었는데 거미는 그 아니 아니라면서 나는 말 못한다고 했습니다. 그런데 지금도 하고 있네라고 슬구와 먹구가 얘기했습니다. 그러자 거미는 <clears throat> 그 이번 작전은 실패했군 하면서 그 땅을 바라보았습니다. 그러자 먹구가 마지막으로 할 말은 없어 하고 그 거미, <laughs> 거미에게, 거미에게 말했습니다. 그런데 그 거미가 말하려고 하자 그 먹구는 막대기로 거미를 이렇게 후려쳤습니다. 그러자 거미, 거미는 이렇게 또 이렇게 터졌습니다. 그런데 이번에는 거미들이 나오지 않고 그 거미 한 마리가 끝이었습니다. 그러자 슬구와 먹구는 그 근처에 있던 벼가 생각나서 또 그 빨간 벼를 잡았습니다. 그러자 슬구와 먹구는 집으로 돌아왔습니다. 그리고 또 마구간이 있었습니다. 그리고 슬구와 먹구는 너무 그, 어, 슬구와 먹구는 너무 후회가, 후회가 들었, 그, 왠지 헛고생을 했다, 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
음, 음,
왜냐하면 그 빨간 벼만 잡으면 돌아올 수 있는 거였는데 그 엄청난 고생을 하며 자, 다시 집으로 돌아온 게 너무 그 억울하고 슬, 그 너무 슬펐습니다.
음, 음,
그리고 엄마에게 이 빨간 벼는 다 태워버려야 해요 하고 그 엄마 아빠는 이렇게 횃불을 던지고 그 벼는 모두 태워졌습니다. 그리고 벼가 하나 남았었는데 먹, 먹구와 슬구가 그 벼를 이렇게 잡으면서 끝이 납니다.
음.
그리고 소감은 <clears throat> 이 어, 어른들만 사는 나라라는 그 제목이 있는데 그 어른들만 사는 나라가 엄청 그 두 가지가 있었는데 그 왜 어른들만 사는 나라인지 엄청 궁금, 궁금해, 궁금했고 만약에 제가 이 큰 거미를 보게 된다면 엄청 신기하고 그 이 검, 그 이 거미를 그 엄, 엄청 보지, 그 이 거미를 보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슬구 그 먹구가 엄청 많이 먹는데 그 저보다 먹구가 더 많이 먹어서 엄청 놀랐고 이 그, 그, 그 아, 뚱뚱한 아줌마가 그 소파 이십 개를 한 번에 들어서 던진 게 헐크 같아 보였습니다. 음, 그리고 그 벼, 그 빨간 벼가 있었는데 그 벼를 잡으면 <clears throat> 그 어른들만 사는 나라에 가게 될, 될 수 있는데 그 저는 그 빨간 별을 보면 그 <clears throat> 빨간 별을 만약에 잡고 어른들만 사는 나라에 가면 정말 싫을 것 같습니다.
왜요?
그 이, 그 이 못생기고 무섭게 생긴 거미를 그 이 책을 읽고 다신 보기 싫었, 네.
음, 아, 만나게 될까봐.
그.
네, 끝.